숨만 쉬어도 돈 나가는 요즘 노후 자금 얼마나 필요하세요? 은퇴하고 월 사백은 있어야 사람답게 산다. 이거 사치 부리려는 욕심이 아닙니다. 현실입니다. 이상 삼백육십구만 원, 현실은 이백십이만 원. 여행도 가고 여가도 즐기는 적정 생활비가 월 삼백육십구만 원. 하지만 우리 주머니 현실은 평균 이백십이만 원입니다. 매달 백오십칠만 원씩 적자가 나는 게 지금 은퇴자들의 진짜 현실이라는 거죠. 돈만 문제냐고요. 사는 곳도 싹 바뀌었습니다. 예전엔 자식 근처가 최고였죠. 이젠 아닙니다. 은퇴 거주지 일 순위, 바로 종합병원 옆입니다. 쇼핑몰 가깝고 병원 가까운 게 최고라는 거죠. 여러분의 노후 준비는? 심지어 열 명 중 여섯 명은 실버타운도 오케이라고 하네요. 확 달라진 노후 트렌드, 여러분은 얼마 정도 예상하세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